이런 게 나오는 거죠. 민주시민이라고 생각하는 우리들 사이에서조차도 민주주의가 홀대받고 있다. 그리고 내 안에 있는 내 안에 있는 서열의식, 불평등의식, 내 안에 있는 욕망, 이런 것들을 제대로 우리가 여전히 조절하지 못하고 우리 다음 세대에게 강요하고 있다. 그러면서 나는 민주주의자라고 얘기한다. 그러니까 애들 입장에서는 당신들은 위선적이다. 기성세대는 위선적이다. 니들이 우리한테 해준 게 뭐가 있는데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생각하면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생각하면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되니까 핀란드 교장 선생님한테 당신 학교 왜 나왔냐? 봉급 얼마냐? 이렇게 물어보게 된다. 내가 살면서 그러고만 봤으니까. 그러니까 전북 고창이 낳은 안규백 의원이 국방부 장관이 되니까 어, 이거 뭐요? 방위가 국방부 장관 해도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국방부 장관을 국방 문민화 이게 무슨 말인지 생각해 본 적이 없거든. 근데 보면은 내내 군인 출신으로 육사 나와서 별 세 개 네 개 단 놈들이 국방부 장관 했거든. 근데 뭔 방위가 국방부 장관이 큰일, 그 군인들이 말을 듣겠어? 이런 걱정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생각 안 하니까. 생각하면 살아본 적이 없으니까. 사는 대로 생각하니까. 검찰이 왜 저 모양이냐? 아이고 저것들은 확실히 그래도 법무장 검사가 해야 되겠더라고. 그러니까 그러면 안 달라들잖아. 판사 출신, 교수 출신 시켜놓으니까 막 지랄하고 달라들잖아. 근데 원래는 법무부 장관도 검사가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법무부가 중앙행정기관이고 그 밑에 딸려있는 외청으로 검찰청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비유를 하자면 행정안전부가 있죠. 그 밑에 경찰청하고 소방청이 있죠. 그러면 행정안전부의 장관이나 국장이나 과장은 전부 다 소방관들이 해야 된다. 납득이 가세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하면서 검찰청 검사가 법무부 다 잡아먹은 거는 너무 당연한 거야. 왜냐하면 생각해 본 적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너무너무 우리가 생각을 안 하고 살기 때문에 진짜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게 의외로 당연하지 않은 게 되게